안녕하세요. 파이디온 뉴스 정영근 앵커입니다. 오늘 뉴스 속보를 알려드립니다. 현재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 앞에서 대규모 빨래를 벌이고 있다고 합니다. 어떠한 일인지 정말 궁금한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고예준 기자 연결해서 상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예준 기자.
저는 현장에 나와 있는 고혜준 기자입니다. 저는 현재 시내산 앞에서 빨래를 하고 있는 황라엘 씨와 함께 있습니다. 황라엘 씨, 인터뷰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지금 바쁜 거 안 보이세요?
지금 생방송 중입니다. 예.
아, 아,
혹시 뭐 하고 계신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모세 선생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셨어요. 셋째 날에 하나님께서 시내산으로 내려오신다고 하셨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이렇게 옷도 깨끗하게 빨고 우리가 하나님이 오실 셋째 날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내려오시기 때문에 대규모로 빨래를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파이디온 뉴스 고혜준 기자였습니다.
고예준 기자 감사합니다. 다음 순서는 날씨입니다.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있는 시내산의 날씨가 어떠할지 허진희 기상캐스터를 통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허진희 기상캐스터입니다. 오늘 아침 시내산은 빨래가 바짝 마를 정도로 뜨거운 날씨가 예상됩니다. 현재 시내산의 날씨가 급격히 변화하고 있습니다. 시내산을 위주로 짙은 구름이 동반되고 있으며 천둥, 번개가 치고 있습니다. 오늘 빨래는 어서 걷어주셔야 할 것 같은데요. 저도 저희 집에 있는 빨래를 걷으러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날씨였습니다.
네, 허진희 기상캐스터 감사합니다. 현재 들어온 소식에 의하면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의 삶의 기준과 목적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다고 합니다. 이것은 바로 10계명입니다. 10계명의 1번부터 4번의 계명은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라 라는 의미이고, 5번부터 10번의 계명은 바로 세상을 축복하라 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삶의 기준과 목적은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이 뉴스를 듣고 있는 모든 어린이 여러분들에게도 해당됩니다. 오늘 이 사실을 기억하며 가정미션 수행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가정미션 소개합니다. 2과 미션 우리 집 가운 만들기입니다. 오늘의 가정 미션을 위해서는 스케치북과 색연필이 필요합니다. 모두 준비가 되셨나요? 2과 내게는 목적이 있어요를 기억하며 내 삶의 목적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해요. 이제 우리가 생각한 삶의 목적을 가족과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갖고 가족과 함께 우리 집의 목적을 생각해 보도록 해요. 그리고 이제 생각을 정리하여 스케치북에 우리 집의 목적을 적어서 가훈으로 정해보도록 해요. 마지막으로 완성된 우리 집 가훈을 들고 멋지게 사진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오늘 우리 모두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특별한 목적이 있음을 기억하며 오늘의 가정 미션 수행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함께 이과의 포인트 크게 외치고 오늘 파이디온 뉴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내게는 목적이 있어요. 감사합니다. 파이디온 뉴스 정영근 앵커입니다.